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암티비입니다. 이제 오늘은 이충 9일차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부화기로 옮겨야 되겠습니다. 벌이 아주 상당히 착봉이 잘 되어 있고요. 오늘 새벽에 날씨가 기온이 영하 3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이제 벌량이 많기 때문에 이게 한 8매 되거든요. 이거는 월동을 잘 놔서 여기다 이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잘 받아줬을 것 같습니다. 그때 4일차인가 5일차 그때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지요. 현재는 착봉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이제 꺼낼 날짜가 됐기 때문에 정리를 잘 해서 부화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꺼냈습니다. 보시면은 아주 왕대의 일벌들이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은 양을 해도 안 되고, 물론 이제 저희가 계상으로 해가지고 할 때는 왕대의 수가 이충 수가 좀 많아도 상관이 없는데, 벌이 한정되어 있는 속에서 이충을 너무 많이 해도요, 숫자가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겠습니다. 건강한 벌이 태어날 확률이 좀 적겠지요, 여왕이. 그래서 아마 한 20개입니까? 이게 지금 19개, 20개 중에서 아마 17개 정도 받아준 것 같네요. 이렇게 잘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. 새카만 약간 진갈색이지요. 이제 곧 태어날 겁니다. 한 3일 후에 태어나겠네요. 지금 9일차니까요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겨울에는 보시면, 추울 때는 벌이 가운데로 착봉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안쪽으로 약간 모아서 이렇게 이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두 틀을 했거든요. 총 지금 네 틀을 했는데 이틀 간격으로요. 두 틀, 두 틀 했습니다. 그래서 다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주 벌이 착봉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이충을 해야만이 접수율이 매우 좋습니다. 여왕이 건강하다는 뜻이 되겠죠. 아주 착봉이 무난하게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일벌들이 안 떨어지려고 하는 것을 잘 털어냈습니다. 봉솔로요. 잘 털어냈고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 2개, 3개, 4개, 5개, 6개 안 받아주고 나머지는 다 그냥 무난하게 받아준 것 같습니다. 이제 다 털었으니 날씨도 좀 찹찹하고요. 부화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두 번째 통에 왔습니다. 여기도 여러분들 한 8매, 7매 정도, 8매 정도가 됩니다. 벌이 꽉 착봉이 잘 돼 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여기도 역시 9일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약 4일 정도 후면은 우화를 할 겁니다. 여왕이 태어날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도 여러분 보시면 약 19개 정도 이렇게 이충을 했습니다. 했는데 뭐 한 대여섯 개 정도는 받아주지 않고 나머지는 무난하게 받아줬습니다. 진갈색으로 잘 나와 있지요. 얘도 역시 9일차입니다. 이것도 정리를 해서 부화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가운데로 조금 이충할 때 왕아를 가운데로 집중시키죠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가운데를 좀 잘 받아주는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벌량이 아주 착봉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벌량이 좀 많고 착봉이 잘 되어 있어야 벌이 순하지요. 벌이 순하고 그렇습니다. 아직 뭐 유밀기도 아닌데도 대개 이제 무밀기에는 좀 애들이 좀 난한데 뭐 그런 것도 별로 없습니다. 착봉도 잘 돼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사양기 쪽에도 꽉 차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사양기로 막 넘어옵니다. 이제 벌이 막 넘쳐가지고요. 이러면은 이 정도 벌 같으면 상당히 이제 무난하다 보시면 되지요. 그래서 이제 봉주님들이 벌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사실은 뭐 좋은 벌이 되기도 하고 다소 좀 벌이 좋지 못하고 그렇습니다. 4월과 5월 정도에는요, 벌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때 늘리지 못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전에 미리 준비를 잘 해야 되고요. 준비라는 것은 물론 뭐 자재뿐만 아니라 그런 벌 관리, 건강 상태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정확하게 스케줄이 돼 있어야 좋은 벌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해서 부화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해 첫 이충털 부화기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냥 첫 이충에 그냥 무난하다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저희들이 3일 후에 출방하게 되면 이제 신청하신 분들한테 제가 우선적으로 보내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잘 태어나기를 바랄 뿐입니다. 자, 늘 말씀드리지만은 부화기의 온도와 습도는 지금 이제 부화기를 켠 지가 얼마 안 돼서 습도가 좀 낮습니다. 34.5도에 제가 습도는 60%에 되게 맞춰 놓습니다. 이제 부화기를 켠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 습도가 올라가지가 않습니다. 자, 두 번째 틀을 볼까요? 자, 이건 두 번째입니다. 자, 이충할 때 가운데로 좀 몰려 놨지, 그지요? 벌이 결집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그냥 첫 올해 이충치고는 그냥 무난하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제 이게 부화기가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요, 그냥 왕대를 따서 먹이를 조금 넣어서 왕롱에 넣어가지고 그 벌, 그 상자인데, 벌통 있잖아요. 벌이 있는데 그 온도가 잘 맞거든요. 자기들이 본능적으로 그 온도를 맞추기 때문에 상자인데 위에 보온을 잘 되게 해가지고 그 위에 얹어 놓으면은 우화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좋은 여왕이 많이 태어납니다. 저희도 부화기를 마련하기 이전에는 다 그렇게 했거든요. 오히려 더 건강하게 태어납니다. 이 부화기는 실제로 100% 믿지도 못하거든요. 뭐 이 온도계는 뭐 믿을 수 있겠지만은 이 부화기가 워낙 비싸니까요. 저 습도계 저거는 100% 믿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저희도 어떤 때는 꼭 여왕을 제시에 제때에 정확하게 맞춰드려야 될 분들은 저희가 벌통 안에 넣어 놓습니다. 잘못하면 이 부화기에는 처녀왕이 잘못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100% 믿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부화기를 뭐 비싼 돈으로 사실 필요는 없고요. 저희는 이제 대량으로 하니까 저희도 이제 매년 전년도에 예약을 받아서 수시로 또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보내드리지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부화기를 마련해서 전문적으로 하는데, 그냥 일반 농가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그냥 이충을 잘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하는 방법 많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셔가지고 벌통 약간 벌들이 좀 있는, 그래야 온도하고 습도가 잘 맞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상자대 위에 왕롱에 넣어서 먹이 좀 넣어서 딱 넣어 놓으면은 잘 태어납니다. 이충만 잘했다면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올해 첫 이충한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동암TV였습니다. 혹시나 여왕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동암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